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까 지금 여러 가지 해보고 있습니다. 조명도 위치도 바꿔보고 뭐 마이크도 이래저래 해보고, 어쨌건 여러분들에게 좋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다뤄볼 주제는 저 transient입니다. 여기 음, 여기 있구나. transient라는 거, 요거 transient인데 어, 요 근래 믹싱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어 가운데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transient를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 어떻게 제어를 해서 어떻게 내가 불필요한 에너지를 줄이고 내가 원하는 에너지만을 골라내고 또는 내가 원하는 목적으로 어떻게 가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얘예요. 얘 transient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transient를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좀 정확하게, 그러니까 뭐 이미 아는 분들도 약간 한번 확인해보고, 전혀 모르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제 연주만 하시다가 뭐 편곡만 하시다가 이제 믹싱을 한번 해보기 시작하는데 자꾸 나오는 이야기들, 뭐 선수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음, 이야기 가운데 많은 부분들이 이 transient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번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다소 어, 어려울 수도 있는 강의겠지만은 조금 더 우리가 어, 집중해서 음, 한번 들어보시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개념이라는 게 너무 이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 자, 먼저 transient라는 그 단어가 이게 영어에서 좀 멋있는데, transient가 뭐냐면 아주 그 짧은 시간에 나타나는 무언가를 말하는 거예요. 짧은 시간에 나타나는. 그래서 긴 게 아닌 거고 짧은 시간에 나, 나, 나타나는 어떤 거, 그 부분을 transient라고 이야기를 해요. Transient. 그래서 이 transient를 어떻게 컨트롤 하냐가 우리가 이제 그 음, 쓰는 도구들, 게이트, 컴프레서 이런 부분들이 다 이 transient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거, 이제 제 강의들을 어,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은 음, 약간 좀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전에 나온 게이트나 컴프레서에 대한 강의들을 들으신 분들은 아, 대략 transient를, transient를 컨트롤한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좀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제가 또 설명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그래픽 놓고 그림 놓고 막 그러고 싶은데, 일단은 그것보다는 여러분들 머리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말로만 떠들 테니까 이 부분들이 어떤 것인지를 머릿속에서 좀 그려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정확하게 본인들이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건 뭐 남들의 경험을 남들의 경험은 경험일 뿐이에요. 그건 자기가 빨리 이제 이해를 해야지. 자, transient는 말씀드린 대로 짧은 시간에 벌어, 벌어지는 무언가라고 말했어요. 이제 transient를, 요 transient를 이해하시려면은 envelope이라는 걸 이해, 이해를 해야 돼요. Envelope는 뭐 아시는 분 많이 아시겠지만 envelope를 그냥 그 사전에서 이렇게 알아보면 봉투라는 뜻이에요. 봉투, 편지 봉투 이렇게. 그거 말고 envelope. 이건 뭐 어떤 말로 한국말로 번역하기 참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envelope를 쓰는데 이것은 시간축의, 시간의 흐름에 의해서 어떤 사운드가, 그러니까 모든 사운드 똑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모든 사운드가 이 시간축에 의해서 바뀌는 변화를 하나의 캐릭터로 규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소리마다 킥 드럼, 뭐 스네어 드럼, 피아노, 보컬, 제 목소리, 목소리도 어떤 목소리냐에 따라서 제가 아 하는 거랑 아 하는 거랑 오 하는 거랑 이거를 이제 오로지 시간과 양의 기준점으로만 만들어서 그 그래프를 만들어 놓은 게 envelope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음, 아시는 대로 어택, 그 다음에 디케이, 그리고 sustain, 그 다음에 릴리즈까지. 그래서 어떤 소리 제가 쿵 이렇게 어떤 사운드가 있다면 쿵 이렇게, 그럼 그 쿵에 나오는 그 소리 시간축의 시간축의 변화에 따른 레벨의 변화를 그래프로 쿵 이렇게 나오는 게 그게 envelope라는 거예요. 그래서 envelope는 앞에 어택 부분과 디케이, 그러니까 어택이라는 것은 그 소리의 가장 큰 지점까지 가는 시간. 쿵! 그러니까 이게 타악기들일수록 그 envel, 그러니까 어택 타임이 짧아요. 타악기 쿵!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렇게 치는 거에 나오는 소리들의 그 어, 어택 타임은 짧아요. 그 짧은 부분을 얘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transient라고. Transient 이렇게 transient. 그래서 transient는 우리가 어택 부분에 발생되는 거, 예? 뭐 transient가 어택 부분의 타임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transient, 그 어택 부분에 발생되는 것들을 transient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transient를 컨트롤 한다는 것은 그 시간을 컨트롤 한다는 말도 되고 그 양을 컨트롤 한다는 말도 돼요. 그래서 그 시간과 양이 실제 그 음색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어택 타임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디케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피크에서 일정한 수준까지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일정한 수준까지 레벨이 줄어드는데 필요한 시간, 그게 decay예요. 그 일정한 수준의 기준점은 sustain에 달려 있어요. Sustain은 그 소리가 포함하는 울림들, 그래서 고정적으로 길게 만드는 거. 제가 음 하면 음, 음 하면은 음에서 음 이렇게 고정적으로 나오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음, kick drum이면 킥이 쿵 쳤는데 킥 통 안에서 울림이 있는 것들, 그게 sustain이에요. 피아노도 제가 피아노를 누르고 페달을 밟으면은 음, 페달을 밟으면 손을 떼도 음, 이렇게 딱 있잖아요. 땡 이렇게. 그게 sustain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색깔과 그 음악적인 뭐 시간적 이게 시간에 근거한 표현을 위해서 사용하는 구간, 그게 이제 sustain이고, 그 다음에 release는 sustain이 끝나고 난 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만들어낸 소리들이 나오고 난 뒤에 공간에서 자연적으로 이제 아웃되는 그 볼륨이 줄어드는 부분을 release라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attack, decay, sustain, release. 그래서 그거를 그냥 attack을 줄여라 그러면 그 말은 곧 뭐냐면은 어, attack의 레벨을 줄이라는 말도 될 수 있지만은 거기까지 안 갈 경우가 많아서 attack time을 줄이라는 얘기예요. Decay time, 뭐 sustain을 줄여봐. 그, 그것도 똑같아요. Sustain의 타임을 줄이라는 얘기. Release time을 좀 줄여봅시다. 그것도 release의 시간, 아, release를 줄여봅시다는 것도 release time을 줄여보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 envelope을 이렇게 이해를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envelope을 이해를 하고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요 transient니까 transient 이렇게. 그러면 transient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attack에서 벌어지는 거였어요. 이게. 근데 이게 왜 중요한, 중요한가 하냐면은 그 어떤 악기, 우리가 뭐 피아노건 바이올린이건 플룻이건 베이스건 뭐 뭐건 간에 이게 가장 중요한 캐릭터인 그 음색 부분에 대한 거랑 음량 부분에 대한 정보의 많은 부분이 이 transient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 attack 시간, 그 시간에 벌어지는 것들이 아까 envelope는 우리가 시간과 레벨 축에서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시간과 레벨 축에 어떤 부분이 포함되어 있냐면 우리 이제 그 analyzer를 공부했을 때 그, 그 패즈라는 거, PAG analyzer 강의를 한번 가보시면은 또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 주파수 축이라는 거. 그러니까 실은 우리가 attack time이 뭐 이렇게 에? 내려가는데 attack에서 이렇게 envelope의 시작점과 attack이 가는데 여기에 요 레벨로만 표시된 그냥 어떤 일정한 레벨이 실제로는 거기에 이십 헤르츠부터 이만 헤르츠까지의 이렇게 이만, 이십에서 이만까지의 주파수들이 다른 모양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복합되어 있는 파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어, transient를 컨트롤하면은 이 처음에 나오는 것들에 대한 그 에너지들을 다 컨트롤 할 수가 있, 있더라는 거예요. 그럼 자, 이것을 왜 컨트롤을 해야 되, 되느냐? 이것을 그냥 오케이, 그럼 그 악기마다 고유한 것인데 뭐 킥 드럼, 베이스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냥 프로세싱을 별로 안 하고 통과해서 나오게 하면 되는데 굳이 왜 그걸 컨트롤 하느냐? 근데 컨트롤 하는 말, 컨트롤 한다라는 말이 많은 분들이 얘기할 할 경우에 가장 우리가 쉽게 이해하고 사용하는 부분이 양이에요. 양. 그러니까 transient의 양을 키우면은, 그럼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렇게 킥 드럼에서 비터가 있잖아요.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 그러니까 이 부딪히는 소리의 요 어택, 그 transient만 양을 키우면은, 레벨 키우면 그게 더 이제 소리가 앞으로 나와 있는 것 같이 들리게 된다는 거죠. 고음이랑 뭐 저음 부분들을 더 키우니까 그 순간에 나오는 소리만 요 어택에서 어택의 요 부분의 양을 키우니까 그게 더 이제 소리가 앞으로 나와 있다라는 거. 더 우리가 뭐 댐핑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어떤 그 펀치감 같은 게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 그 콘솔 원 같은 저기 이런 기기들, 콘솔 원에는 뭐가 있냐면은 펀치라고 있어요. 아예 그 게이트 부분에 펀치. 그래서 transient의 양을 저, 조절할 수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제 얼만큼 내가 음, 음, 강렬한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근데 우리가 이제 그건 이제 일반 사람들의 이야기인 거, 그러니까 일반 엔지니어들의 이야기인 거고, 제가 transient, 이 transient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장 결정적인 것은 우리가 이제 그 믹서로 들어온 소리들, 거기서 gain을 키워서 이렇게 레벨을 키워놓은, 아니면 녹음해놨다가 다시 이제 믹스를 위해서 불러온 소리가 실제 우리가 이제 알고 있고 내가 생각해야 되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음, 지난 시간에 뭐 다른 강의에서 이제 말씀드린 건데, 컴프레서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도 이렇게 이제 말을 마이크에 대고, 대고 제가 세게 해요. 아, 하나, 둘, 푸, 하 이렇게. 그러면 제 말은 똑같거든요. 제가 하, 하나, 둘, 하나, 푸, 푸, 하. 아, 하나, 둘, 하나, 둘, 푸, 푸, 하. 이렇게 음원은 같은 음원인데 마이크의 포지션과 마이크와 음원과의 거리에 의해서, 공간에 의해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사운드가 마이크 뒤, 뒤에 연결된 신호 처리에서 안 나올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 그래요. 거의 대부분 다. 그러면 그 얘기는 제가 말하는 소리를 마이크가 들어왔을 때 transient가 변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바뀌어 있는 거라고 그게. 그래서 그 transient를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소리로 바꾸기 위해서 컨트롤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그 transient를 컨트롤해서 내가 필요한 소리만 잡아내게끔. 그래서 불필요한 popping이나 sibilance나 아니면 이제 공간에서의 뭐 울림들, 악기에 고정된 음, 불필요한 울림들, 저음이 더 있거나 뭐 하는 부분들을 일단 걸러내는 거예요. 그 부분이 transient라는 그 시간축 안에 포함된 무언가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제 컴프레서를 배우고 게이트를 배울 때 transient를 컨트롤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게이트와 컴프레서를 우리가 이제 tone shaping의 도구로 사용하는데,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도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니까, 그럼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일단 무조건 가장 집중적으로 신경 써야 되고 가장 음, 집중적으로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이 얘예요. Transient. Transient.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오늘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적을 알아야지 제가 음, 적을 이길 수 있죠. 지피지기니까. 예. 궁금하신 거 있다면 댓글로 뭐 질문하시고요. 역시 좋아요, 구독하시고 알리시고 공유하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